중국 화장품 업체로부터 이천만 달러 규모의 외자 유치에 성공한 충남도가 이십구일 두 개 기업 추가 유치에 성공했습니다. 엠오유에 따르면 국내 화장품 업체인 씨엔티드림은 내년까지 천안 백석 외국인 투자 지역 부지에 총 백십억 원을 투자할 예정입니다. 또한 영양쌀 가공업체인 원룽은 내년까지 국내 기업인 서원전원과 합작해 영양쌀 생산 공장을 세울 계획입니다. 도는 두 기업의 투자가 계획대로 진행되면 천구백십삼억 원의 수출과 천칠백오십억 원의 수입 대체 효과를 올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